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튜브 빠꾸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점프맵을 한번 해볼 건데, 저희가 또 점프맵을 잘할 수도 있지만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요?
<laughs> 예.
아, 잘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쉬운 점프맵이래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너무 쉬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그럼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미미.
일단 티피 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안 죽는 걸로 갑시다. 그럼 안 죽는 걸로 가자고. 근데 이거 사실 이 정도면은 안 죽고 깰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오케이. 조깅하는 정도로 이렇게 편하게 뚫려있어요.
여기 길 뚫려, 뚫, 뚫려 있죠? 오케이, 뚫려 있고. 오케이, 오세요.
자, 오케이. 가시죠.
아, 근데 이거 너무 쉽다.
오케이. 위험하니까 조금.
여기서 떨어지면은 자존심 좀 상하지.
그죠? 오케이. 후짜.
아, 뭐야, 이거 더블 점프 안 해도 되네.
후짜. 후짜. 그러니까 쉬운데 굉장히. 슉, 슉, 슉.
에이, 이거 떨어지면 내가 어 빡빡이가 되겠어.
오케이. 가시죠.
오케이.
후짜. 오케이.
제가 봤을 때 스폰 포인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직접.
그럴게요. 오케이. 스폰 포인트 하시죠?
네, 한번 해보세요.
했어요.
했어요? 음...
아!
아, 아, 오케이.
됐다.
스폰 포인트 되네요.
어, 스폰 포인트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어디로 가야 돼? 위, 저는 위로 갈게요.
뭐야, 길 아래로 가겠습니다, 그럼.
오케이. 저희 중간에서 만나죠.
오케이.
아, 아, 똑같네, 똑같네.
어? <laughs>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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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떨어졌어?
아, 아, 어, 어! 뭐야? 아니, 나 왜 떨어져?
뭐야? 마크 있나?
아, 잠시만. 지, 진짜 왜 떨어졌지? 아, 으, 으, 어, 뭐야?
나 그냥 갈 수 있지라는 생각으로 가는데 그냥.
어, 나도. 어, 뭐야? 뭐, 왜 떨어진 거야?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에이, 이거 떨어지면 내가, 어, 빡빡이가 되겠어. 저 투명 블록인가?
다시, 제가, 제가 다시 해볼게요. 잠시만요. 제가 다시 해볼게요.
어, 어, 뭐야, 뭐야? 어, 진짜 뭐야?
어, 투명 블럭인데요?
아, 투명 블록이야, 투명 블록. 아, 이거 뭐야? 세상에서 제일 쉬운 거 맞아?
슉! 아!
아, 오케이. 그거 밟으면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맞습니다.
이거, 이거 피하셔야 돼요. 아, 때려지긴 때려지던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런 함정이 또 있었어? 이거 투명 블록 아니야?
이렇게.
오케이, 됐다. 이거 아니네. 오케이, 저 왔습니다.
오케이, 가고 있습니다.
얼른 오시죠. 예, 쉬워요. 별거 아니에요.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자, 후짜.
스폰 포인트 안 해도 되겠어요?
어, 안 죽을 수 있습니다. 아!
뭐지? 아니, 안 죽을 수 있다더니만 바로 죽어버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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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블록! 블록이 움직이는데? 뭐야?
블럭이 움직였다고요?
블록, 아니, 블록이 쓱 움직이는데?
뭐야, 블럭이 지, 지, 지성이 있나, 얘가?
어떻게 된 거야? 야, 이 블록이 지 맘대로 움직였는데? 어? 이거 이상해? 이건가? 아, 여기? 뭐 올라갈 길이 없는데? 뭐야, 어떻게 가, 이거?
뭐, 여기, 여기 뛰어, 여기 일로 한번 뛰어볼까요? 여기 뭐 투명 블럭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뛰어볼까요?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어, 없네?
<laughs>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럼?
아니, 이, 어, 뭐야?
이렇게 부신 건데, 뭐.
어, 지, 죄송해요. 뭐 기물파손 하나 했거든요?
아, 기름파손, 아, 그거, 어, 그거 심합니다. 벌금. 예?
잠시만요. 일단 버리고. 어, 길이 없냐? 이거 설마 이 위로 올라가지는, 안 가지네?
여기 뭐 어떻게 하자는 거지, 여기서?
뭐야, 버그인가?
아닌데, 여기 길 있는 거 보니까 버그는 아닌 것 같아요. 살짝 이거 약간 사람이 머리 좋은 사람들만 깰 수 있는 그런 것 같은데요?
머리를 그럼 우리 안 좋은 거야, 지금 머리가?
우리는 그렇다고 할 수 있죠?
기다려봐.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어, 이거 근데 엔딩이 어디니? <laughs>
엔딩이 좀 까마득한 곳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머리가 진짜 안 좋네.
아!
자, 그러면은 오케이. 내가 생각했을 땐 이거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가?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떻게 가지 이거?
아니, 저 블럭이 순간이동을 했다니까.
이거 단순히 그냥 버그 아닐까요?
버그겠지? 여러분, 이게 버그가 있어갖고 저희가 일단은 게임 모드를 써도 게임 모드를 써서 일단 넘어왔습니다. 같이 가요 좀. 흑자, 흑자.
빨리 오시죠. 살짝 이거 좀 불안하지 않아요?
어, 이거 제가 왼쪽으로 가볼게요.
양갈래 길인데? 오케이.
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오른쪽으로 먼저 가시죠.
오케이. 자, 아!
와, 진짜 못한다. 저건 아니지. 여기도 이렇게 한 번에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투명 블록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돼. 일단 저 여기까지 도착했습니다. 아, 생각보다 막 어?
어? 여기 어디지?
여기 조금 어렵네? 아! 야, 안돼! 오른쪽 안돼! 어, 오른쪽 안돼. 오른, 오른쪽 막혀있어.
여기 안 돼요? 오케이.
오른쪽 막혀있어.
자, 후짜. 오케이, 올라왔죠.
아, 이거 누가 세상에서 제일 쉬운 점프맵이라 그랬어. 거기 맞죠?
예.
오케이. 어디로 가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멈춰, 멈춰, 바꾸면, 멈, 멈춰.
왜?
여기 어? 블럭이 있어요. 어? 안 보이네?
뭐야?
여기 블럭 있었거든요, 분명?
제가 먼저 가볼게요.
투명 블럭?
없, 없는데?
없네, 이제? 뭐지? 어, 나!
오케이. 도착해주고. 그럼 저 먼저 가도 되죠? 그냥 먼저 가고 먼저 그래도 되죠?
아, 미안합니다.
아, 나 먼저 갈래. 먼저 가고 삼 인칭으로 핑구 찍어야겠다.
왜요?
아! 어, 야!
어디 하세요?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아이고, 쉬운 점프맵 아니네.
상관없어. 난 점프 잘하거든요.
아니, 이거 힘들어. 어려워.
어렵다고요?
아니, 이게 다섯 칸 점프인데? 와, 근데 했어. 근데 했어. 근데.
아, 뭐야, 나 점프 잘못했네? 뭐야.
근데 했어. 어, 근데 했어. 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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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연속 점프를 해야 돼, 이게. 연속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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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할 수 있는 건가? 핑구씨 어딨어요?
스폰 잘못해가지고 다시 가고 있어요.
빨리 좀 오세요. 아니, 이거를 아직도 못 온단 말이야?
아, 이거 막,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왜 뒤로 가? 너가 뒤로 갔잖아. 내가, 아!
그러니까 살짝 당황했어.
진짜 죄송한데 샷건 칠 것 같거든요? <laughs>
아, 안 됨, 안 됨.
샷건 치는 사람, 오늘 샷건 치는 사람이 치킨 쏘기.
밖은 지금까지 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든 참는다.
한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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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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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진짜.
웃자, 아! 오케이, 가시죠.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넷.
아, 진짜.
어, 아, 여기 이 부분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와, 와, 원투, 원투, 원투.
아! 이제 이때 스페, 스페이스바가 좀 안 들리네?
아, 자, 큰일 났다. 네 칸 점프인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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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주먹 졌다, 방금. 진짜 방금 주먹 졌다.
오케이.
아.
안 돼!
어?
대한민국!
<laughs> 아, 오케이. 부서지는 소리는 안 났으니까 한번 봐드릴게요. 저 지금 초집중 모드. 초! 아, 아, 진짜, 이씨.
아, 정말 신난다.
진짜 세상에서 제일 쉬운 점프맵이네?
어, 정말 쉽네. 재밌다, 점프맵. 하하.
정말 우리가 깰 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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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가 깬다. 내가 깬다. 내가 깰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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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서 원투로 바로 가야 돼. 저 먼저 갈게요.
안 돼, 안 돼.
간다.
기다리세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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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야, 뭐야. 투명 블럭? 어, 뭐야.
간다! 간다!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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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형이 찍나. 아. 둘, 셋, 넷, 다섯. 아!
아, 아니, 왜. 아, 씨, 진짜 주먹을 내려치기 직전까지 갔네. 와. 저희 개초 보니까 스폰 포인트 그냥 원하는 곳에서 하죠. 지금 문제가 여긴데.
안 돼!
핫! 오케이. 아, 이거 블럭 없어. 근데 왜 안 가지지? 일, 이, 삼, 사. 네 칸 점프 맞는데.
오케이, 할 수 있어, 빠꾸님.
저, 아, 보고 있어야죠, 지금?
예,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는데?
<laughs> 이분 진짜, 이분 진짜 개열심히, 이분, 이분 진짜 개열심히 하시네, 뻥하시고.
아! 진짜, 씨. 아, 아.
<laughs>
아, 진짜 짜증나. 나 옛날에 점프에 부심 좀 있었는데. 아, 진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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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뻥치지 마세요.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진짜요? 오케이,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넘어왔어. 이것만 넘어가면 돼. 오케이. 아, 진짜.
아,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아니, 이거 오늘 안에 할 수 있는 거 맞아?
못할 것 같은데?
어디까지 남아있지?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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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점프 왜 갑자기 멈춰. 아.
네? 아, 이거 빠꾸님 이거 보세요.
왜요?
일로 오시면 진짜 턱진을 할 거예요. 빠꾸님, 일로 와.
아, 이거, 근데 이건 쉬워요. 이건 쉬워요. 먼저 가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먼저 가세요.
아, 진짜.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이건 쉬워. 뭐야? 어떻게 가, 그거?
어떻게 하는 모르겠어요, 이거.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이렇게 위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옆으로 가야 돼. <laughs> 내가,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해, 내가 한다.
오케이, 갑시다.
자, 봐라, 봐라. 내가 간다. 이거 무조건 간다. 옆으로 가는 척 하면서 와야 되거든. 오잉? 아.
<laughs>
오케이, 왔다, 왔다. 어, 여, 여기서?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안착. 너 왜 못 와? 네, 아, 이거, 이렇게, 어, 올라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진짜 이렇게 버그 쓰면서 와야 돼? 뭐, 아, 이거 못 오는 거 아니지?
오, 어떻게 가요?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어. 뭐야, 뭐야, 이 길이 뭐야?
와, 뭐야? 아니, 길이 없는데? 아무리 봐도 길이 없는데. 여기 갔다 이렇게 갔다 가는 건가? 어?
미미 더 해볼게요.
되, 되, 되네?
아, 아이씨, 키가 눌리냐?
뭐지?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아, 아이씨. 아, 포기 안 해요. 아, 박성용 선수 포기하지 않습니다. 빠꾸 선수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끝까지. 어디야? 끝까지. 어디야? 여긴가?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와!
끝까지. 오케이. 끝까지. 오케이. 끝까지. 와, 잠시만, 이거 뭐 어떻게 가라고? 네 칸이 넘는데? 일단 여기까지 왔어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화이팅. 아, 나왔는데 진짜.
요롱, 롱. 아, 씨.
오케이, 도착.
오케이, 아, 진짜 탈출이다.
자, 티피 타세요. 제가 왔으니까. 와, 이건 아니지.
자, 바로 가볼게요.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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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아비오, 호, 기를 모아야 됩니다.
화이팅!
호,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호, 호, 호!
아, 이거, 이거 좀 어려워.
그러니까요, 어렵네.
이거 의, 어, 의자라 그 의자 높이에서만 점프해야 돼. 오케이. 이거 근데 옛날에 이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방향 잘 잡아야 돼.
가직이나요? 이 가직이네요?
가져요, 가져요.
아,
오케이. 뭐야, 길이 없, 이거?
라이.
이거 안 가질 것 같은데? 와, 안 가질 것 같은데 다 가지네. 짜증나게. 오케이. 아, 이거 좀 아닌데? 아! 아, 아, 아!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 어디야? 그 다음 어디야?
어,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아, 됐다. 이거 진짜 제발 가야 된다.
아, 왜 안 달려줘?
아, 오케이, 됐다. 오, 어디야? 아, 이거 아니지. 오케이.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난간이다. 아! 아, 여기까지 왔다. 아! 어, 야, 근데 엔딩 얼마 안 남았다.
아, 진짜요?
지금 이 구간이 엔딩 구간이야. 좀만 힘내자. 이 구간이 엔딩이요. 아, 여기가 문제인데. 아, 이거 어떻게 가? 가는 길이 없는데? 여기서 저기까지 점프인가? 아, 아, 오케이. 접수. 아, 여기서 여기구나. 에, 이게 가지나? 이게? 히야! 와, 왔다. 핑구야, 티피해. 마지막 단계야. 핑구야, 티피해.
됐어요.
자, 저희가 끝이야.
오케이, 가죠. 갑시다.
고지가 보인다.
갑시다. 갑시다. 옆으로 돌아서 가야 돼요. 아, 진짜 그지가 탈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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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돌아, 돌아서 가야 돼.
어디? 아, 이거 아니지.
Windmill 점프! 아!
그, 하, 옛날에 해봤는데. 아, 진짜. 지금 뭐 앞에 뭐 부서졌는데?
아니야, 아니야. 오시죠, 오시죠.
어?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가시죠. <laughs> 아, 저희 깻모는 조금
가시죠. 가시죠. <laughs> 아!
지금부터 양심적으로 합시다. 이 정도까지 뚫었으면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해해 주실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됐다! 됐다! 했다! 했다! 어, 빙구씨? 고지가 눈앞에 보입니다.
네.
고지가 끝! 났다! 아, 끝났다! 자, 여러분들도 이 점프맵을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너무 개초보라서 진짜 깻모드 쓰고, 아니 깻모랜다, 스폰 포인트도 하고 중간에 블록도 몇 개 부셨는데 여러분들 진짜 안하고 하실 수 있으면 이건 대박입니다.
네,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 한번 도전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영상 설명에 어, 넣어드릴 테니까 많이들 해보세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가 지금 녹화 한 시간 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깼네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는 십몇 분이겠지만 저희 이거 한 시간 동안 <laughs> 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고생을. 진짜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아.